안녕하세요. 홍시의 퇴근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<laughs> 저는 상용차계 이단아 같은 존재죠. <laughs> 포터 일렉트릭, 포터 EV 리뷰를 마치고 지금 다시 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. 뭐 전기차니까 엔진 미션이 없어서 조용하기는 조용합니다. 근데 지금 한 시속 한 70km로 가는데도 풍절음이 아주 그냥 아주, 야, 이거 진짜 사물놀이 버금갈 정도로 엄청 시끄러고, 진짜 막 여기서 막 두루룽 땅땅땅땅 디디 <laughs> 자진모리 장단으로 막 타타타탁. <laughs> 유독 이 포터 EV가 시끄럽게 느껴지는 이유는 엔진에 진동 소음이 없어서 더 시끄럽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포터가 이렇게 풍절음이 심했나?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뭐 면허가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한 번쯤은 타보셨을 거예요. 바로 운전면허 시험 볼 때 뭐 이종이 아닌 이상 거의 다 포터로 시험을 보잖아요. 저도 포터로 시험을 봤었는데 그때 탔었던 그 느낌이랑 정말 많이 다릅니다. 물론 제가 시험 봤었던 그 포터는 포터 1이었어요. 진짜 엄청나게 구형. 아, 포터 2였나? 포터 2 초기형이었나? 아무튼 요 그릴이랑 헤드라이트가 조금 모습이 달랐는데, 와, 진짜 <laughs> 또 오토 미션도 아니고 수동차니까 그래서 되게 힘들었었던, 되게 불편하고, 야, 진짜 이 차를 타고 어떻게 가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불편했던 기억이 큰데, 뭐 포터 EV는 정말 운전하기가 편합니다. 일단 전기차는 미션이 없다 보니까 무조건 오토예요. 수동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냥 뭐 엑셀, 브레이크 요걸로 다 조절이 가능하고, 또 회생제동, 전기차는 회생제동이 다 있죠. 포터도 이 회생제동이 있는데 3단계 제일 세게 해놓으면은 거의 one pedal driving 형식, 뭐 현대차에서는 아이페달 모드라고 해가지고 브레이크를 밟을 일이 없어요. 지금 엑셀 계속 밟고 있는데 엑셀을 이렇게 떼면은 지절로 그냥 브레이크가 샥 잡혀요. 그래서 그냥 편하게 운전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. 이것도 뭐 3단계로 해놓으니까 거의 뭐 아이페달 모드? 그거랑 똑같네요. 근데 차가 잘 나가니까 나도 모르게 좀 이렇게 빨리 달리게 되거든요, 전기차 타면은. 근데 포터는 이게 속도가 붙을수록 풍절음이랑 옆에 지금 트럭 있거든요. 이런 외부 소음이 장난이 아니라서 자동적으로 과속을 안 하게끔 만들어줍니다. <laughs> 아, 근데 이게 제가 오늘 또 좀 차를 많이 탔더니 배터리를 풀 충전해왔거든요, 90%까지. 근데 지금 또 63%까지 떨어졌네요.
전기차 타면은 제일 문제인 것 중에 하나가 일단 충전소가 이런 내연기관처럼 많지가 않잖아요. 그리고 또 전기차는 충전할 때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배터리를 계속 신경 쓰면서 다닐 수밖에 없어요. 제가 이 포터 EV를 배터리가 10% 될 때까지 쫙 쓴 다음에 90%까지 충전하는데 그때 시간이 1시간 조금 넘게 걸렸거든요. 그래서 홈페이지 찾아보니까 10%에서 80%까지 충전을 하는데 약 50분 정도가 소요가 된다. 이건 또 이제 100kW 충전소 기준이에요. 그래서 100kW 충전소 기준으로 한 1시간 안팎으로 한 80에서 90%까지는 충전이 되긴 돼요. 근데 문제인 게 50분이면은 거의 1시간이잖아요. 근데 그 1시간 동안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. <laughs> 그렇다고 막 근처 어디 가서 뭐 밥을 먹고 오기엔 또 애매한 시간이고, 또 그냥 차 안에서 그냥 있기에도 좀 뭔가 시간이 아까워요. 10%에서 90%까지 충전했을 때 그때 금액이 약 13,000원? 14,000원? 그 정도 나왔거든요. 뭐 기름차에 비해서는 확실히 저렴하긴 하죠. 요즘 또 국제유가가 지금 최고치로 올라가지고 서울 기준으로 리터당 지금 휘발유 기준으로 1,800원 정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도 주유소 갈 때마다 막 금액 보고 깜짝깜짝 놀라는데, 그래도 전기차는 금액 단위가 다르니까 제 차 기준으로 한 65,000원에서 70,000원 정도 나오거든요. 근데 전기차는 막 15,000원, 많아야 20,000원도 안 나오니까 좀 뭔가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 거죠. 이거밖에 안 나왔네? 하지만 주행거리는 굉장히 짧다는 거. <laughs> 야, 그리고 이렇게 지금 고속도로를 가고 있는데 밟는 맛이 진짜 좋습니다. 전기차 탈 때마다 이 즉가 토크 요거 때문에 아, 다음 차는 전기차 살까? 이런 생각이 계속 들거든요. 나는 어차피 집에 충전소도 없고 충전하려면 굉장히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런 사람인데도 그런 문제점을 다 상회할 정도로 이 가속감이 진짜 재밌어요. 막 되게 시원시원하고 뭔가 알턴 변비가 낫는 <laughs> 느낌이랄까? <laughs> 근데 이 전기차, 이 포터 EV 금액을 보니까 아니 무슨 4천만 원부터 시작이야. 무슨 트럭이 이렇게 비싸! 생각이 드는데 막 이렇게 도로 다니면은 막 저런 엄청나게 큰 덤프 트럭 있잖아요. 뭐 스카니아 이런 거 거의 람보르기니 한 대 뺨치는 가격입니다. 트럭이 생각보다 비싸요. 생각보다 비쌉니다. 근데 제가 타고 있는 이 포터는 뭐 1톤 트럭이라서 그렇게 비싼 금액은 아니지만 디젤 모델은 가격을 보니까 한 1,800만 원이면은 사더라고요. 근데 이 포터 EV는 4천이야. 그러면 뭔가 메리트가 없죠. 뭐 디젤 모델보다 물론 뭐 이런 뭐 오토 홀드면 뭐 편의 사양이 많긴 많지만 그래도 가격이 무슨 2배 이상 차이가 나냐. 그래서 구매를 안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, 이게 전기차는 참 좋은 점이 뭡니까? 바로 보조금이잖아요. 그래서 작년까지만 보더라도 국가 보조금이 포터 EV는 1,800만 원이었고, 또 이제 지자체 보조금, 이거는 뭐 서울 뭐 이런 경기 지역마다 조금 조금씩 다른데 서울 기준으로 봤을 때 450만 원까지 나와서 이 포터 EV가 1,800만 원이면 샀어요. 그래서 디젤하고 가격이 차이가 안 나거나 아니면은 디젤보다 조금 더 저렴했어요. 살만한 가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일단 전기차에서 2천만 원으로 살 수 있는 차가 없어요. 완전 초소형 전기차, 뭐 르노 트위지 이런 거 빼고요. 고속도로를 갈 수 있는 차량 중에서요. 원래 1톤 트럭 자체가 1톤을 실을 수 있어서 1톤 트럭이거든요. 근데 전기차도 동일하게 1톤이 되고, 그리고 디젤에는 없는 오토 홀드랑 뭐 편의 장비가 진짜 많아요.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이런 거 <laughs> 트럭에서 본 적 없을걸요? 다 이렇게 닭다리 당기는 형식이지. 큰 SUV 탔다는 그런 느낌도 들고. 그래서 이런 운전도 편하고 이렇게 가속감도 막 재밌고, 조금 젊으신 분들도 이 포터 EV를 많이 타시는 것 같아요. 제가 올 여름 제주도를 갔는데 제주도는 또 이 <laughs> 전기차 보조금이 되게 많이 나오는 지역이거든요. 포터도 EV가 더 많아요, 그냥 포터보다. 제주시청 쪽 거기가 번화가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막 초록초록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포터가 새하얀 포터 EV가 그 사람 많은 그 길목을 쫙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뭐야 한밤중에 막 길도 좁은데 봤는데 갑자기 포터 EV에서 한 20대 초반? 한 21, 22? 이 정도 돼 보이는 남성분들이 막 우르르 쏟아지는 거예요. <laughs> 뭐지? 했던 기억이 있어요. 뭐 다방면으로 봤을 때 요즘 젊은이들의 찐 현실 전기차는 아마 이 포터 EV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 제가 또 5톤 트럭 리뷰를 한 적이 있어요. 타타 대우에서 만든 더센, 그거는 이 포터보다 훨씬 더 컸었죠. 근데 제가 <laughs> 그렇게 큰 차를 몰아본 게 좀 처음이기도 하고 해서 되게 겁을 많이 먹었었는데 생각보다 운전이 되게 편하고, 진짜 웃긴 게 그거는 뭐 하루밖에 안 탔는데 하루 타고 이제 제 차로 집을 복귀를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제 차를 타니까 너무 낮아서 불편해서 못 타겠는 거예요. 이런 상용차 타다가 승용차 타면은 좀 답답해서 못 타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무엇보다 이렇게 기어 변속을 안 해도 돼서 진짜 편한 것 같아요. 뭔가 트럭, 상용차, 버스, 또 제가 또 최근에 대형 면허를 땄잖아요. 버스. 아, 그거 진짜 진짜 길었는데, 아무튼 그런 큰 차들은 뭔가 다 수동 기어일 것 같고 막 그런 인식이 있는데 수동 클러치 없고 오토미션이라서 진짜 너무 편해요. 너무 편해. 근데 뭐 옛날까지만 한 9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뭐 다 스틱이었지. 다 그래서 막 이렇게 막 차차차차차. <laughs> 이렇게 오른손이 놓을 시간이 없었죠. 되게 바빴어요. 나 이러고 보니까 한 30, 49 된 것 같다. <laughs> 근데 분명히 이게 미션이 없는데 이렇게 회생 제동을 걸었을 때 이렇게 가다가 안 가다 이렇게 하면은 막 변충처럼 막 차가 왔다리 갔다리 해요. 보통 전기차들은 회생제동 걸어도 막 이렇게까지 되진 않거든요. 근데 이건 아무래도 승용이 아닌 상용이다 보니까 조금 와일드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너 지금 이렇게 빈 상태로 가면은 좋지 않아. 빨리 짐을 실어. 그래서 막, 야, 인간아, 짐 좀 실어. <laughs> 이런 거 아닐까? <laughs> 그리고 또 이게 보행자 보호를 위한 가상 엔진 사운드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, 제가 밖에서 들었을 때는 거의 미미합니다. 살짝 들리는 수준이에요. 그래서 이 차를 타고 이런 골목길을 다니면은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래요. 조용해도 문제고 <laughs> 시끄러워도 문제고 <laughs> 적당한 사운드. 이거 봐. 근데 또 이렇게 피칭 심해가지고 목소리 덜덜 떨려. <laughs> 그래서 제가 리뷰할 때도 제가 떨거나 그런 게 아닌데 이게 차가 자꾸 피칭이 오면서 떨리다 보니까 목소리가 막 이렇게 떨리는 거예요. 제주도 말 탄 것 같아, 진짜 말 그대로. 근데 또 이게 트럭이긴 하지만 전장이 한 5100mm 정도 돼요. 그래서 막 그렇게 큰 차는 아니거든요. 대형 세단이 5m가 조금 넘다 보니까 엄청나게 길지도 않습니다, 생각보다 실제로 운전하면은. 그래서 불편한 것도 거의 없고 핸들링도 편안하고 승차감이 너무 이렇게 방방 탄 것처럼 좀 울릴 뿐이지 그거 빼면은 재밌어요. 진짜 재밌어. 그리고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차는 3인승이에요. 여기 보면은 이게 보조 시트거든요. 보조 시트 올리면은 이게 안쪽에도 사람을 탈 수가 있어요. 근데 여기 뒤에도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. 공간만으로 봤을 때는 한 경차 트렁크보다는 조금 더 큰 정도의 공간이 있거든요, 뒤에. 그래서 밖에 실으면 안 되는 물건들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여기 내부에 충분히 적재를 할 수가 있고, 바닥재가 보면은 일반 트렁크처럼 약간 부직포? 폼폼한 소재? 아무튼 엄청 딱딱하진 않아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조금이라도 신경을 썼다는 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또 보조 포켓 같은 것도 되게 많기 때문에 이런 상용 운전하시는 분들은 자잘자잘한 영수증이면 그런 종이들 많잖아요. 장부 같은 거. 그런 거 보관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운전면허 시험 볼 때는 뒷자리에 다음 시험 참가자가 <laughs> 타야 되니까 6인승이거든요. 더블 캡.
그래서 이 슈퍼캡은 사실 제가 처음 운전을 해보는데 뭐 옛날부터 포터 때부터도 이 3인승은 뒷자리가 이렇게 공간이 나왔을 거예요. 그래서 뭐 옛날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막 좀 <laughs> 집안이 살짝 가세가 기울어가지고 조금 안 좋은 달동네로 이사를 갈 때 보면은 여기 운전석에는 용달 해주시는 기사님이 계시고 여기는 엄마 안고 여기 조수석에는 아빠 안고 애들은 아직 조그마니까 뒤에 막 서서 가고 이렇게 잡고 가고 그런 걸 본 적이 있거든요. 아, 뭔가 되게 짠하다 <laughs> 갑자기. 아무튼 포터는 많은 추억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차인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뭐 내연기관 프레임에 그냥 뭐 엔진 미션 빼고 배터리를 넣은 거기 때문에 조금 이질적인 느낌이 있어요. 이 powertrain만 전기로 바꾼 거라서 좀 뭔가 어색한 느낌이 있거든요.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아니니까. 그래서 뭐 내년, 내후년이죠? 지금 2021년이니까 2023년부터는 이 신규 디젤 트럭을 등록을 못해요. 2023년부터는 무조건 전기차여야 돼요. 친환경차. 디젤 트럭은 이제 판매를 안 하겠죠? 등록 자체를 못하니까. 그리고 이거 홍피셜이긴 한데 2023년이 오기 전에 전기차 전용 기반으로 만들어진 1톤 트럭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또 제가 큰 그림을 그리려고 대형 면허를 땄는데 또 막상 <laughs> 그런 화물차들은 렌트가 안 돼요. 그건 다 막 상업용이고 막 그러니까. 그래서 1톤 트럭도 재밌긴 하지만 조금 더 큰 트럭들도 몰아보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은 퇴근 중이신가요? 아, 근데 요즘 이상하게 도로공사를 많이 하더라고요. 연말이라서 그런가? 아, 그래서 막 진짜 정체가 막힐 시간이 아닌데 막 길 막히고 그래서 좀 저는 약간 화나거든요. 저의 분풀이. 여러분, 저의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랑 같이 퇴근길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그러면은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라겠고 저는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안녕!